소개를 처음 해봐요.
생각해보니까
<laughs> 핑계고잖아요. 그래서 예상하실 것 같은데 지석진 선배님 생각보다 적죠.
사, 사오, 구, 세찬. <laughs>
어, 이렇게? 가끔 재석 선배님 핑계고 촬영 오시면 바로 이 방으로 오셔서 <laughs> 거울 확인하고, 근데 안 놀리시고 오 잘했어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어쨌든 유용하게 사용할 만한 아이템들을 저희가 이제.
아, 맞아요. 안녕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잘사나보세. 이런 어, 이백구십만 마일리지. 이거 진짜 저희가 다 쓰면 되는 건가요?
번갈아 있나요? <laughs> 번갈아. 얼마나 잘 사서 잘 사는지 보여주세요.
핑계고 촬영하면서 러그를 진짜 많이 사용하는데 재탕 중이거든요.
음, 보시면 매번 나왔던 러그만 나오고 있어서 여긴 또 촬영도 하니까.
어. 음. 와, 진짜 많이 샀네. 한번 가볼까요? 어, 생각보다 가벼운데?
근데 진짜 한 번에 사니까 뭘 샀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 러그, 러그 때문에.
아,
여기 직접 이렇게 앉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촬영 세팅할 때 말고는
세팅 이제 끝내고 저희끼리 쉴 때 이렇게 앉아가지고 쉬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카메라가 있는 건.
이렇게 카메라가 있긴 해요.
아, 상태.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테나 플러스 스튜디오에서 뜬뜬 채널을 연출하고 있는 조은진 피디입니다. 네.
네, 같이 하고 있는 김송화 작가입니다.
<laughs>
<laughs> 맞아요.
뜬뜬 채널, 쑥쑥 채널 같이 다 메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출연자분들한테 맨날 편하게 하시라고 하는데 <laughs> 생각보다 편하지가 않네요.
그래서 너무 죄송하고.
<laughs> 반성이 되고.
이 이백구십만 마일리지로 한번 쇼핑해보셨는데
생각한 것만큼 보다도 또 더 큰 돈이긴 하더라고요.
음.
뜬뜬팀의 취향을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laughs> 저희는 좀 약간 이 사무실 너무 편리성에만 좀 중점을 둔 것 같아서 좀 예쁜 것도 보여드리고 해야 될 텐데 이렇게 담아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음, 음.
총 얼마 쓰셨는지.
제 장바구니에 담았어가지고 이백팔십만 정도.
음.
이백팔십육만 삼천팔백 원 쓰셨어요.
어, 삼만 원이 남았었구나.
<laughs> 나중에 주시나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취향이 잘 맞으신 편이신가요?
사실 근데 작가님은 조금 힙하고 요즘 유행하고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시고, 저는 약간 되게 실용주의여가지고 제가 말하는 몇 가지의 물품들을 못 들은 척을 <laughs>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그 십사만 얼마 남았을 때야 겨우 제가 뭐 치약 하나 담고 싶은 거 하나 담아주셨거든요.
아, 그럼 어떤 제품이 제일 기대되세요?
저는 근데 사실 가루 치약이 제일 기대됩니다.
나온 것 같긴 한데. 실용적인 거 맞나요?
<laughs>
<laughs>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제일 위에 있는 거 하나.
아.
어. <laughs>
아, 이것도 피디님 픽이거든요.
오, 아, 담요.
드디어 감성템이 하나 저희한테 필요하죠, 촬영할 때.
저희한테 너무 필요한 작가님이 고르셨거든요.
내 이 낡은 애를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잘 고른 것 같아요, 저희.
진짜 좀 뿌듯해하고 있어요.
<laughs> 네. 너무 예쁘게 잘 골랐다.
<laughs> 네.
어, 이 슬리퍼는 바로 신고 계시네요.
아, 네.
네. 너무 좋아요. 저희가 신기도 좋고 손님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확실히 그 촬영 때문에 방문하는 손님들이 매번 바뀌고 되게 많은데 그때마다 좀 천이나 패브릭 소재는 좀 오염도가 높아서 근데 이거 진짜 가죽이라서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가죽이라서.
아, 이거 빼면은 잘 골랐다.
아, 세탁을 할 수 있는 거구나. 진짜 잘 골랐다.
음.
뭐 러그, 러그도 촬영할 때 쓰신
이게 너무 만족스러워요. <laughs> 보면 아시다시피 좀 많이 낡았잖아요. <laughs> 이것도 지금 여기 놓고 보니까 좀 이 마룻바닥이랑 좀 잘 어울려서
음. 하고 여름 계절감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당장 이제 다음 핑계고 촬영 잡히면 한번 써보려고요. 세 분?
세 분?
세 분 토크하러 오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이 공간은 원래 어떻게 쓰시는 거예요?
공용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집이면 거실 같은 느낌으로.
원래 이 방들이 지금 다 편집실이어서 안에서 지금 다 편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뜬뜬 보시는 분들 여기 이 공간 너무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통 이제 피디 작가들 다 같이 모여서 회의하고 밥 먹을 때 다 같이 여기서 모여서 밥 먹거나.
아, 그래서 요거 향초를
맞아요. 또 밥 먹고 나면 사실 여기가 좀 막힌 공간이기도 해서 환기가 <laughs> 잘 안 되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좀 이런 향초 피워놓으면 좀 밥 먹은 냄새도 좀 가시고 하니까 좀 냄새 제거를 위해서.
네네.
음식 만들어 드시고 그럴 때도
맞아요.
맞아요. 여기 그때도 역시 환기의 문제로 <laughs> 너무 필요한 물건.
이 인형들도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한 번도 저희 입으로 캐릭터 이름을 설명한 적은 없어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음, 음, 음. 아, 그러네. 소개를 처음 해봐요. <laughs> 핑닭이라고 핑계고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네.
그래서 뜬뜬 캐-, 캐릭터 중에 센터. 그 다음으로 유명한 친구가 구름장수입니다.
아, 오늘 이름이 다 있네요.
네.
네.
네, 이름이 다 있어요.
얘는 호꾸리, 호랑인데 꿀꿀 거린다고 해서.
뜬뜬 채널을 처음 브랜딩 할 때부터 거의 동시에 제작을 하긴 했거든요.
음.
캐릭터도 그렇고.
음, 음.
디자인이나 이런 것도 다 그 저희 팀의 피디가 다 디자인하고 해가지고 만든 거예요.
음. 하고 서사도 얘네가 있는데 한 삼 년째 지금 서사가 밝혀지지 않고 있고 <laughs> 밝혀질 겁니다. 근데 언젠간. <laughs>
핑계고란 이름을 지어놓고 시작하신 거예요?
일단 토크 하자고 콘텐츠 주제가 먼저 정해졌고 결국에 토크가 주가 되면 뭐를 핑계로 모일지를 컨셉을 정하자. 그러면은 뭐뭐는 핑계고 할까? 이렇게까지 갔다가 뭐뭐는도 떼고 이제 핑계고 이렇게 제목이 되었습니다.
이 카메라도 사셨더라고요.
네, 즉석 카메라를 구매해봤는데 명예 개원증을 발급해드리고 있거든요.
십 회 출연하신 개원분들이 계시면 십 회째 됐을 때 명예개원증을 현장에서 발급을 해드려요. 사진 찍고 배우 선배님이 직접 쓰셔서 이번에 한번 공용으로 구매를 해봤어요.
이제 일 호 명예개원증 받으신 분이 조세호 오빠, 그리고 이 호가 모두가 예상하실 것 같은데 지석진 선배님, 삼 호가 남창희 오빠, 이렇게 꺼집니다, 지금은.
음. 어, 어, 사, 사오 그 세찬 <laughs> 세찬 오빠가 최근에 받아가지고 네.
네, 생각보다 적죠. <laughs> 맞아요.
그래서 원래 현장에서 이걸로 직접 찍으면 바로 오려가지고 붙여서 바로 코팅해서 드리는 시스템이에요. 그 예전에 원래 도서관 다니면 어린이 회원증 같은 거 아세요?
음, 음.
<laughs> 약간 그거 생각해서 만든 거긴 하거든요.
뒤에가 바로 탕비실인 건가요?
저희의 이제 곳간 같은 곳이에요. 그래서 <laughs> 곳간인데 저희가 피피엘 같은 것도 많이 하다 보니까 약간 그런 거 하고 나면 또 받는 것들이 있어서 많이 쌓여가고 있는데,
쌓이고 있는. 그래서 커피 머신도 세 개가 되는.
네, 회사에서 또 채워주시는 간식들 먹을 게 되게 많이 있어요, 저희. 저희 지금 이 구도가 되게 익숙한 <laughs> 네네.
음, 여기에 있는 게 익숙해요. 사실 이쪽보다는.
<laughs> 그 일 회 시상식 보시면 여기 벽이 있거든요. 여기에 한 스무 명이 그때 들어온 거죠.
음,
이 회 시상식은 또 저희의 예상보다도 훨씬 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여기 원래 편집실이었거든요.
아, 여기?
그러면 <laughs> 여기 벽을 뚫자.
벽을 트자.
영업 끝난 아울렛 같다고 그 이동욱 선배님이 오셔가지고 얘기하셨는데 <laughs> 재석 선배도 여기 볼 때마다 여기 활용을 어떻게 안 하냐, <laughs> 공간을 되게 아까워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이 공간에 대해서는 고민이 많은, 촬영 스튜디오 필요하시면 <laughs> 실용과 감성을 더한.
맞아요.
저희가 여기가 장비를 보관하고 있거든요. 보시다시피 되게 그냥 지저분하고 쌓여있고 이런 상태라 제일 중요한 메모리는 따로 보관하는 보관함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또 작가님이 예쁜 걸로 <laughs> 골라주셔가지고 중요한 촬영본 메모리를 음.
이왕 살 거면. 되게 고급스러운 가죽 판도 들어있더라고요.
어, 저 위에 상 받은 것도 진짜 많으시네요.
<laughs> 저쪽부터. 골드 버튼이고요.
네, 골드 버튼이고요. 뜬뜬 십만, 십만 버튼이고 저희 쑥쑥 채널도 하고 있는데 십만이 됐는데 실버 버튼 사이즈가 작아졌더라고요. 이거는 유튜브 자체 행사에서 상을 주셨는데 이 하나는 현장에서 관계자들이 투표해 주셨는데 일 등에서 음, 맞아요.
뭔가 더 기분이 좋았던 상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저희가 백상도 받았는데요. <laughs> 그거는 트로피를 나중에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직
각인해서. 그래서 빨리 여기 놓고 싶은데 아직은 없지만 이제 하나 더 채울 수 있게 됐어요.
보니까
메모리는 이렇게 보관하신데 너무 이 귀한 트로피를 행한데.
그 원래 그래서 이백구십만 마일리지 주셨을 때 뭔가 상을 놓을 수 있는 장을 하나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하긴 했거든요.
아. 음.
아, 근데 그걸 고르면 팀원들의 선물이나 <laughs> 이런 걸 다 빼야 되는 거예요.
아, 다른 걸 살 수 있는 이게 너무.
예, 다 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후순위로 밀렸습니다.
회의실을 촬영장으로 어떻게 쓸 생각을 하게 되셨어요?
되-, 굉장히 날것으로 시작하긴 했거든요. 이제 재석 선배도 이제 마음가짐이 일단 한번 재밌게 해보자 약간 이런 톤이어가지고 거창하게 스튜디오를 잡거나 이런 것보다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해서 어차피 토크하고 떠들어 제끼는 거니까 그럼 일단 찍어보자 했는데 또 보시는 분들이 또 이 공간을 되게 좋아해 주셔서 계속
음. 음. 해주시고 오시는 분들도 여기 오면 되게 편하고 아늑하다고 얘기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출연자분들도 그렇고 좀 그런 느낌이 있지 않아요? <laughs> 그런 얘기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주말 아침에 찍거든요. 진짜 그 업로드되는 시간에 찍어서 저희 처음에 업로드 아침에 한 거 자체가 아침에 촬영해서 그 시간에 맞춰서 올린 거였어요.
음.
디테일하게
<laughs> 나름 있었어요.
네.
<laughs>
뭐 다르게 하시던데요?
공간이 같으니까 그래도 조금 달라 보일 수 있는 것들을 찾느라. 근데 저작권 때문에 그 배경에 띄우는 사진은 항상 제작진들이 찍은 사진으로.
나 하면 저희도 저희끼리 나름 약간 경쟁이 있어요.
네.
저희 <laughs> 이번에 내 사진이 되었으면 하는 경쟁이 있어가지고.
음.
네.
그 저희 태휴 작가님의 어머니가 찍으신 꽃사진을 해놨는데 하하 오빠가 그 <laughs> 어머니가 찍으신 건지 모르고 그 비난하다가 <laughs> 할룰라 사건이 있었던.
여기 사무실로 올 때 하나 <laughs> 다짐했던 게 좀 플라스틱 사용 최소화하자 해가지고 수저도 각자 다 자기 거 직접 사가지고 사용하고 있거든요.
어, 소리 안 나게.
어, 일부러 나무 수저로 산 거예요. 수저를 굉장히 많이 샀잖아요, 저희가. <laughs> 한 열 벌 넘게 산 것 같은데, 그래서 일부는 출연자용, 일부는 저희 스태프용으로 사용하려고 하다가 다 풀어서 많이 샀기 때문에 일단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이걸 이제 은진 피디님이 꼭 사보자고 하셨던 건데.
이거 작가님들 소품 준비할 때 편하시라고 제가.
<laughs> 맞아요. 오, 너무 좋은데요?
음. 저희 아침 촬영이 많으니까 간식을 무조건 준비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작가님들이 직접 씻으시고 준비를 하시니까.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어, 물기가 싹 빠졌습니다. 괜찮은데요?
투쟁 끝에 얻어진 가루치약을. 맛도 세 가지거든요. 원래 쓰는 치약 재질은 그걸 만들기 위해서 뭔가 화학 성분이 많이 들어간대요. 그래서 이게 좀 친환경적인 뭐 그런 게 있고 아침에 입이 덜 텁텁하다는 그걸 봐가지고 사실 그게 너무 궁금해서 한번 써보고
아, 이미 되게 잘 알고 있는
어, 그러네요.
싶어가지고
잘 알고 계시네요.
제품이었구나.
그래서 가루 치약을 써보고 싶었다고 제가 그렇게 계속 얘기를 했는데. 아, 열어볼까요? 이렇게 해서
아, 오.
음.
스푼 있고. 오, 냄새가 엄청.
오, 신기하다.
아, 오, 진짜.
숟가락으로 떠서 쓰는.
입에 물고.
그건 이제 찾아봐야 돼요. <laughs> 그건 이제.
아, 그러네요. 여기 와서 게스트분들도 양치 많이 하지 않으세요?
아, 많이 해요.
아, 맞아요. 하시는 분들 있어요.
세찬 오빠가 <laughs> 일명 양치 삼촌이어가지고, 네.
세찬 오빠가.
네, 한번 권유해 볼게요.
이건 이제 송화 작가님이 저와 미니 핑계고를 찍으실 분들이 함께 쓸 <laughs> 가습기인데요.
공간이랑 좀 잘 어울려서 잘 고른 것 같아요.
근데 왜 거기 계세요? <laughs>
<laughs> 잘 골랐다. <laughs> 음.
눈에 막 너무 띄지도 않고 근데 예뻐.
음.
작가님 기, 가습기는 기화식을 써야 된다고.
맞아요. 나오잖아요. 그 연기 같은 그 습기가 나오는데 그거는 원래 기관지에 별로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그래서 나중에 그 본편 핑계고 할 때도 공용 공간에도 한 번씩 켜놓으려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편집실이 미니 핑계고 촬영장이에요.
네, 미니 핑계고를 찍을 때 노출되는 공간이 여기 요 테이블에서 찍고요.
저희가 이쪽에 있죠. 그죠?
앉아있는 음. 거리감이 엄청 거의 같이 대화하는 느낌으로 <laughs> 원래 핑계고보다 더 간소화해서 하고 저게 뭐야 이 느낌을 진짜 원해서 음. 시작한 거긴 하거든요. 진짜 카페에서 딱 한 시간, 한 시간 반 수다 떨고 가는 느낌?
한번
편집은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깡총캉스가 나가고 있어서
스핀오프를 준비하고 있어서 그냥 홍보 겸 켜놔봤어요. <laughs> 이미 편집이 끝난 건데 켜놔봤어요.
출퇴근 시간이 따로 있으세요?
출퇴근 시간 정해져 있진 않은데 뭔가 암묵적으로 네, 점심쯤 점심 먹고는 다 출근해 있고요.
점심쯤
왜 쉬라고 돼 있는 땅이에요?
이게 소파베드여서 침대로 <laughs> 활용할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럼 핑계고는 그럼 편집 시간은 얼마나?
핑계고 보통 한 네다섯 명이 하면 일주일 동안 한 편 제작하는 것 같아요. 편집을 많이 안 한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모든 컷이 편집인 거고 그게 분량이 긴 거여서 사실은 조금 오래 걸리긴 한 것 같아요.
어, <laughs> 많이 많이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디오가 진짜.
<laughs> 오디오가 많아서.
자막 하시는데 막 붙어있는 저거 뭔가요?
이거 이제 새로 들어가는 프로그램 자막지.
아, 이거 자막
이제 이런 풍향고나 이번에 하는 것 같은 경우는 자막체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붙여놓고 골라서 쓰고 있어요.
아, 그럼 풍향고도 혹시 또 하시나요?
풍향고 제가 백석에서 <laughs> 약간 금방 돌아올 것처럼 얘기를 해가지고 조금 여기서 정정을 하자면 <laughs> 아주 금방은 아니고요. 근데 돌아오긴 돌아오지 않을 돌아올 겁니다. 네.
거의 다 팀원들 선물이어가지고 한번 한 명 한 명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첫 번째 피디님.
입니다. 저희 선물 갖고 왔어요. 이거
저희 가져온 게 전기담요인데 원래 이 편집실이 보시다시피 창문이 너무 크거든요. 너무 추워하셔서.
빛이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필요했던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수빈 피디님이 아까 보여드렸던 캐릭터나 저희 뜬뜬 로고나 핑계고 로고 이런 거를 다 작업하신.
음, 음. 네, 디자인적인 거를 많이 맡아서 하고 있어요.
이번에 나가는 로고도 다 제가 하고 자막 디자인도 다 제가 하고 그러고 있어요.
마음에 드세요?
어, 네, 진짜 마음에 들어요. 원래 추워가지고 밤에 오들오들 떨면서 잘 때도 있었는데 <laughs> 이거 있으면.
왜냐면 여기가 커튼을, 커튼을 달 수도 없는 방인 거예요.
이게 너무 외풍이.
이렇게 창문이 이렇게 열려서
두고 쓰실 건가요?
이거 저희 소파, 소파에 얹어놓고.
저희 방마다 이게 있거든요.
네.
소파베드가. 아, 그리고 이, 바- 이 방에 특별한 공간이 여기예요. <laughs> 전신 거울이 여기밖에 없거든요.
내 방을 자랑을 했구만.
그래서 가끔 재석 선배님 핑계고 촬영 오시면 바로 이 방으로 오셔서 <laughs> 거울 확인하고 나오시면 돼요.
아, 네, 제 돈 재산입니다. <laughs> 근데 다들 뭐 사거나 뭐 하면은 제 방 와가지고 꼭 확인을 하더라고요.
탄생된 서사를
우리 성격도 있고 이런데 그런 거 하나도 오픈이 안 됐잖아.
아, 맞아요. 그 저희 채널 배경 배너 같은 것도 딱 이렇게 화면을 더 크게 보시면은 거기에 이제 호꾸리의 맨 모습과 그런 조금씩의 서사들이 있는데 언젠간 누군가 발견해주겠지 하는데 아직.
피디님, 선물 왔습니다.
선물 왔어요.
<laughs> 직접 고르셨잖아요.
어, 뭐야, 이렇게 <laughs> 감격하듯이.
아,
오!
오, 밑에 이렇게 펴는 거더라고요.
네, 제 방에 무드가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기 제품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집에도 이 조명이 있거든요. 조그만한 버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무선이어서 좋아가지고 이걸 골라봤어요. 이렇게?
잘 어울려.
어때요? <laughs> 얘가 꺼도 예쁘고 켜도 예뻐가지고 같이 놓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
각자의 방이 있으니까 뭔가 취향을 서로 잘 더 파악할, 여기 서로 방에도 서로 많이 가세요?
네.
이게 엄청 왕래가 많아요, 서로 서로. 네.
네, 일하다가 이제 아, 집중 안 되네. <laughs>
네.
선물 왔어요.
와.
<laughs> 선물은 사실 민주 피디 거고요. 거고요.
감사합니다.
여기 방 주인은 아닌데 지금 그냥 놀러 와 있는 형록 피디입니다.
오늘 간식 없나요?
아, 오늘 있어요, 근데. 오늘, 오늘 근데 진짜 딱 들고 와가지고.
아, 진짜 간식 가방이 필요한 거였네.
제가 비닐에 들고 왔거든요. 제로 베이커리라고. <laughs> 냉동식품이라 물기가 많이 생겨서. 어, 딱인 것 같아요. <laughs> 타이밍이 딱이네요. 잘 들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잘 어울린다.
네.
오늘 선물 올 거 알고 하트 입은 거야?
아, 그건 아니었지만 <laughs> 하트, 하트가.
좀 새로 나온 간식 시도를 많이 하거든요. 그거 맨날 갖고 와요, 회사에 먹어보라고.
원래 제가 여기 과자 집에 간식을 넣어두는데 지금은 초콜릿밖에 없습니다. 같이 얘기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왜 놀러 왔죠?
아, 저는 이제 인서트 그림 보는데 같이 봐달라고 해서 잠깐 골라주고 있었어요.
어, 왜 놀러 온지 체크를.
일하러, 회의하러 왔어요.
아, 회의하러 온 거구나.
회의하러. 네.
진짜 일하러 왔었습니다. 네.
선물 왔습니다.
선물.
<laughs> 감사합니다.
갖고 싶다고 했던 이것이에요.
아, 맞아요. 제가 세이투셰를 되게 중요, 좋아해서 저기 보면 찬혁기도 있거든요.
좋아하시잖아요.
그 전시했을 때 컵으로 받아왔던 것도 안 버리고 가지고 있어서
멘트를 준비했나요? 이렇게 오자마자 <laughs> 줄줄줄 얘기하는.
살짝 좀 긴장해가지고 저는 지금 방문 실비집을 하고 있고요. 바이닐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회사에서 그 느낌이라도 좀 느끼고 싶어서 네, 한번 부탁을 드려봤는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예쁘네요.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예뻐서 여기도 두고 핑계고 가끔 촬영할 때도 소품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악 컨셉 이런 거 할 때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때 빌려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laughs> 안 물어보고 쓴다고 그냥 빌려줘요.
<laughs> 어, 미, 미안해요. <laughs> 일 층에 지금 내려온 거고 작가실이고 지금 이렇게 나눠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일하다가 회의하거나 이제 상의할 일이 생기면 중간에 다 같이 모여서 얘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뜬뜬 말고도 쑥쑥이나 실비집 이렇게 팀이 좀 나눠져 있으니까 그때 와가지고 피디님들도 와서 좀 소규모로 회의하기도 하고 답답할 때도 있으니까 여기서 각자 일할 때도 있거든요.
음,
칸막이로 사용하면 어떨까?
음.
그래서 파티션처럼 보니까 여기 이게 좀 메모 패드 붙이는 역할도 하더라고요.
파티션처럼.
좀 중요한 일정 있으면 붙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음.
사무실이 좀 다 하얗기만 한데 이 원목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예뻐요.
감성템이네요.
<laughs> 맞아요. <laughs> 실용과 감성을 둘 다 노리고
마치시네요. <laughs>
그 위에를 각 방으로 하신 건 그렇게 구조 벽을 세우신 거예요?
편집실은 네. 가벽을 다. 여기도 사실 완전 뚫린 구조인데 이렇게 벽을 세운 거.
이렇게 벽을 세운 거예요. 음.
네.
어, 이거는 펼쳐지는
아, 맞아요. 펼치면 칠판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분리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분리되고 싶지 않아서 다 터놓은 <laughs> 상황이고. 아, 펼친 적도 있어요. 그 여기서 가끔 면접을 보기도 하고 이제 개인 미팅 같은 것도 있을 때가 있어서 <laughs> 좀 불쌍히
아, 뭐.
너무 예뻐요. 아니, 제가 근데 거울이 필요하다 몇 번을 얘기했었어요. 이게 사실상 거울을 볼 수 있는 공간이 화장실까지 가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간, 가끔 핸드폰 셀카 모드로 간 거울 보고 마는데
그걸 봤어요. 셀카 모드로 거울 보는 걸 종종 목격해가지고. 네.
사무실에 거울이 좀 귀하네요.
아, 맞아요. 위에도 전신 거울이 방 딱 한 군데밖에 없었잖아요. 네.
바로 노트북 옆에 이렇게 살짝살짝 갈 수 있게 <laughs> 그렇게 두려고 합니다.
드릴게요, <laughs> 대리님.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가 혹시 무슨 오신 거예요?
아, 이번에 또 옆에 작가님이랑 잠깐 회의할 게 있어서.
저분은 하시는 일이 뭔가요?
저 주로 회의를 많이 하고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네. 어, 막내다 보니까.
핑계고랑 깡총캉스 편집도 하는데 피피엘도 담당하고 있어서 이제 밑에 피피엘 담당하는 대리님이 계시니까 좀 자주 내려와서 얘기하고.
음. 진짜 소통하고 회의할 일이 진짜 많은 위치긴 해요.
음, 맞아요. <laughs>
항상 이제 어깨에 피로가 많이 쌓여 계실 것 같아가지고.
음. 음.
네, 맞아요. 이제 감사합니다. 어, 지금 써볼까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아, 좋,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집에 가고 싶을 때도 몸이 뻗, 어, 뭐지? 찌뿌둥해서 가고 싶을 때도 안마 받으면서 좀 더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일 능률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당신 선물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아, 서, 선풍기.
어, 선풍기야.
제가 원래 더위를 되게 많이 타가지고. 네.
그치?
핑계고 보시면 몇 번 재석 선배랑 피피엘 멘트를 같이 했거든요. <laughs>
제가 원래 휴대용 손선풍기를 애용하는데 이게 되게 사이즈가 커가지고 더위를 잘 식힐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원래 말투가 이런 거예요. 진심이에요. 이게 이렇게 올릴 수 있더라고요.
아. 저희 사무실이 좀 언덕에 있다 보니까 여름에는 올라오면 진짜 땀을 많이 흘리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사무실 오자마자 에어컨부터 키는 성격인데 근데 이거 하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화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잘 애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지금 그 사이즈가 또 되게 커가지고 <laughs> 네.
작가 중에 제일 막내여가지고 진짜 전천후로
음.
그 위에서 봤던 실비집 쑥쑥 뭐 이렇게 촬영 있거나 이러면 같이 가고 지원도 하고, 네, 깡총캉스랑 핑계고도 다, 다 하고.
가끔씩 피피엘 출연도 한 번씩 하고 있고, 네.
고생이 많아요.
선풍기 덕분에 그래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어떠신가요, 소감이?
너무 만족스러워요. 음, 음, 음.
실물을 보고 고른 것도 아닌데 어떻게 잘 골랐네, 뿌듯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들 또 좋아하는 것 같아서 리액션이 좋더라고요.
음, 음, 음. 지금 서로 막 나눠서 써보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제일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아까 그 <laughs> 형록 피디한테 준 마사지기가 <laughs> 네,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자주 빌려서 이용하고 싶고요.
<laughs> 탐나서. <laughs> 오, 저는 아까부터 이게 자꾸 예뻐가지고 생각보다.
음, 확실히 예쁜 아이템들이 곳곳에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저 메모리함도 메모리 지금 안 들어있어도 그냥 저기 있으니까 그냥 보면 예뻐서 좋고.
음. 음.
그래도 아쉬운 아이템도 있으세요?
아쉬운 아이템.
음.
가루치아? 아, 근데 가루치아를 아직 검증을 안 해봐서, 네.
그렇죠. 아직 안 써봤는데 근데 뭐 그 스푼을 보는 순간 조금 번거로울 수도 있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긴 했는데요.
물이라도 들어가면 조금.
가루치약에 항상 박하시네요.
근데 사실 아쉬운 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다, 네.
이건 왜 샀지 싶은 게 지금 하나도 없어서.
음.
개주님도 보실까요?
저희는 안 보셨으면 좋겠는데 가끔 예상치 못하게 어디 나왔더라 막 이러실 때가 있어가지고 보시면은 근데 안 놀리시고 오 잘했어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놀리실 것 같은데.
약간 어쨌든 유용하게 사용할 만한 아이템들을 저희가 이제 많이 얻은 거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잘했어라고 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이십사 일 내일 모레 깡총캉스라고 그 유재석 선배님과 총캉스를 다녀왔어요. 되게 풍성한 그림들이 있거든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근데 이 컨텐츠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